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잊을만 하면 다시 찾아오는 알리 세일, 백오십 달러 미만으로 관세를 내지 않는 최고 인기 아이티 제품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평소에 소소하게 진행되는 세일이 아니라 일 년 중 세네 번만 있는 대규모 할인 프로모션으로 정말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준비한 제품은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는 레노버 태블릿 샤오신패드 이공이사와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역시나 미친 가성비로 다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미니피씨 CHATREEY T nine 엠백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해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로 특가가 떴을 때 구매하면 만족감이 더욱 높아집니다. 세 가지 제품 모두 워낙 유명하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자세한 리뷰는 생략하고 할인 프로모션 구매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리뷰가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제품 모두 장단점을 자세하게 분석한 영상 링크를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한 제품 샤오신패드 이공이사는 십일 인치 태블릿으로 가성비 좋은 동영상 머신입니다. 우리에게 피십일과 피십이를 통해 가성비 동영상 머신으로 알려진 레노버 태블릿의 이천이십사 년 버전입니다. 샤오신패드 이공이사는 영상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따라가면 백삼 점 오 달러가 가격 표시가 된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팔 지 백이십팔 지 옵션을 선택하고 바로 구매를 눌러서 프로모션 할인 코드 허니피디 구십이를 대문자로 입력하면 이십 달러 할인이 되어서 팔십삼 점 오 달러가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현대비자카드, 롯데 마스터카드로 결제 할인 십 달러를 받으면 칠십삼 점 오 달러까지 가능합니다. 그 외에 카카오뱅크와 비씨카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마스터카드로 결제 할인 구 달러가 가능하고 토스페이는 결제 할인 팔 달러를 받습니다. 환율에 따라서 변동은 있겠지만 한화로 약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이니까 정말 구매하기 좋은 가격입니다. 한글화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글화 방법 영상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두 번째 준비한 제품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은 대화면 태블릿 시장에서 다른 대안이 없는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태블릿이 큰 편이라서 주로 한 곳에 두고 사용하기에 좋고 영상 머신으로도 좋고 성능도 준수해서 게임을 즐기기에도 충분합니다. 전용펜을 사용해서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습니다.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은 영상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따라가면 백칠십팔 점 팔칠 달러 가격이 표시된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팔 지 백이십팔 지 Grey 옵션을 선택하고 바로 구매를 눌러서 프로모션 할인 코드에 대문자로 허니피디 구십구를 입력하면 삼십일 달러 할인이 되어서 백사십칠 점 팔칠 달러가 됩니다. 결제 할인 적용 전에 이미 관세를 내지 않는 백오십 달러 아래로 내려옵니다. 결제 할인은 삼성 마스터카드와 삼성 비자카드는 십이 달러, 케이비국민카드는 십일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율에 따라 변동은 있겠지만 한화로 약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핫딜을 기다려온 분들에게는 최고의 구매 기회입니다. 한글화가 살짝 걸리긴 한데 한글화를 하는 게 쉬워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한글화 방법 영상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둡니다.
세 번째 준비한 제품 미니피씨 CHATREEY T nine은 가성비 좋은 프로세서 엠 백, 십육 기가 램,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를 탑재하고 윈도우 십일을 기본 포함하고 있음에도 가격이 매우 좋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만 보면 성능이 괜찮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데 실제 체감 성능은 제법 쓸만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를 그래픽 옵션 보통으로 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것도 문제없습니다. 워드, 파워포인트 등의 문서 작업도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는 성능을 갖췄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가의 피씨처럼 미친 반응 속도와 번개 같은 전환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답답함을 느낄 만한 버벅거림이나 느린 반응은 없습니다. CHATREEY T nine 엠 백 미니 피씨는 영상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따라가면 약 백오십구 점 오육 달러 가격 표시가 되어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구매를 누르기 전에 쿠폰 수집하기를 눌러서 약 십 점 삼육 달러 할인이 되는 스토어 쿠폰을 먼저 적용합니다. 그리고 십육 지, 오백십이 지, 에스에스디 옵션을 선택하고 바로 구매를 눌러서 프로모션 할인 코드 허니피디 구오를 대문자로 입력하면 삼십 달러 할인이 되어서 약 백십구 점 이 달러가 됩니다. 결제 할인은 삼성 마스터카드와 삼성 비자카드가 십이 달러를 받을 수 있어서 약 백칠 점 이 달러까지 가능하고 케이비국민카드가 십일 달러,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현대비자카드, 엔에이치농협카드, 롯데마스터카드는 십 달러 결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본 가격 설정이 위안화로 되어 있어서 표시되는 달러 가격이 제가 알려드린 것과 약간의 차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화로 계산하면 대략 십오만 원 정도로 윈도우 십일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 십육 기가 램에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니까 가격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썸머 세일은 유월 십칠일 시작해서 유월 이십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계속됩니다. 소개한 세 가지 제품은 준비한 물량이 각 백 대씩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빠르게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단지피디의 전용 할인 프로모션 코드가 모두 소진되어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올 때는 시간이 조금 지난 이후나 다음날 사용하게 되면 주문 취소나 미결제 쿠폰이 다시 풀려서 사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제품의 배송기간은 칠 일에서 십 일이 걸리고 주문 시 빠른 배송 표시가 보이지 않는다면 빠른 배송 물량 소진으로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할인 프로모션 기간에 주문한 제품은 물량이 급증해서 예상 일정보다 조금 더 늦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나 제품을 받고 나서 초기 불량 등의 문제가 있는데 판매자와의 원활한 소통이 되지 않는다면 알리익스프레스 고객센터 전화, 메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알리익스프레스의 썸머 세일은 봄에 진행하는 anniversary 세일, 가을에 진행하는 광군제와 함께 가장 규모가 큰 프로모션 중 하나로 제가 가져온 아이티 제품 세 가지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을 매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영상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 썸머 세일 페이지로 들어가면 가격대별 할인 쿠폰과 결제 할인, 특가 제품 종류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기 있는 해외 직구 제품을 매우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알리 썸머 세일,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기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